용접 독학.
반갑습니다. 용접독학의 새로운 성우를 맡은 독곽이와
너희들의 훈련을 맡은 유격대 교관이다. 그냥 목소리 적응해라.
이번 시간에는 써니타리 사에스 개선면이 없는 맞대기 용접을 준비했습니다. 내부에 알곤 퍼지를 하기 위해 단관에 태크를 칩니다. 턴테이블에 굴려서 쉽게 태크를 치고 있습니다. 스펀지를 이용해 내부 퍼지를 할 거예요. 벤트 구멍까지 설치해서 잘 막아주면 끝! 고화질의 쇳물 촬영을 위해 용접 전용 카메라를 사용합니다. 내부 퍼지 가스는 이십오까지 올려줄게요. 텅스텐을 길게 빼고 전류를 올려서 뒤로 따라오는 쇳물에 스미는 감을 찾아봅니다.
사알랑사알랑 빗자루질 하듯이 용접기는 겁나 비싼 덴마크산 미가트로닉으로 전류는 칠십까지 땡긴다.
본 영상은 쇳물의 크기를 증가시켜 일정하게 끌고 올라가는 모습을 카메라에 담는 예시일 뿐, 실제 현장에서는 전류를 낮춰 표면 비드의 꺼짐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드 폭이 커서 표면의 꺼짐이 심하면 퍼지를 더 올리면 아주 좋을 거예요.
전류가 높다고 태클을 걸면 유격대 훈련을 시켜주겠다. 중요한 건 텅스텐 뒤로 스미는 쇳물의 꼬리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거다. 그러기 위해선 텅스텐을 센터에 집중하고 아크를 최대한 붙이며 무빙을 쳐야 한다. 독학님은 역시 용접의 천재가 맞다. 저 환상적인 무빙을 봐라.
다음 시간에는 전류를 낮춰서 비드폭을 반으로 줄이고 윤기 있는 표면 비드를 만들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너희들은 오늘 저녁 유, 격, 대 훈련하는 꿈을 꿀 거다.